2022에서 2023 시즌 챔피언스 리그 조별예선에서 토트넘은 스포르팅 CP를 홈에서 맞이해 1대1로 팽팽히 맞서다가 후반 94분경에 터진 극장골로 2대1로 승리할 찬스를 VAR 판독 결과 오프사이드로 판정나면서 승리가 날아갑니다. 이 당시 감독을 맡은 콘테는 경기 후 인터뷰에서 VAR 판정에 대해 격분해 다음과 같은 의미심장한 말을 하는데요. 우리가 정상적인 사고로 이해할 수 없는 순간들이 경기에서 벌어집니다. 우리가 마지막에 넣은 골이 취소된 게 그것입니다. 그것은 정상적인 골이었어요. 왜냐하면 공이 케인 앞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나는 심판의 결정에 대해 말하고 싶은 게 아닙니다. 정말 이유를 모르겠습니다. 우리는 챔피언스 리그와 프리미어 리그에서 정말 운이 없었어요. 토트넘은 경기에서 페널티가 계속 반복 선언되는 유일한 팀입니다. 우리는 VAR 판정에서 정말 운이 없는 팀이에요. 하지만 그것은 정말 큰 데미지를 팀에 안겨줍니다. 이런 중요한 결정을 하려면 VAR이 매우 대담해야 할 겁니다. VAR이 오프사이드라고 판정한 이 장면은 많은 전문가들로부터 비판을 받은 장면입니다. 에메르송의 머리 중심부에서 선을 내렸는데 이 선을 머리 좌측 끝에서 내리면 오프사이드가 아니고 중앙에서 내리면 오프사이드여서 이 화면의 해상도로 정확하게 이게 로얄의 머리 중앙부가 맞느냐는 것이 논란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콘테 감독은 경기 후 인터뷰에서 토트넘은 경기에서 페널티가 계속 반복 선언되는 유일한 팀이라고 음모론을 주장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콘테가 이런 주장을 강력하게 한 이후로 토트넘 경기 중에 VAR 논란이 확연히 줄었다는 것입니다. 많은 축구 전문가들은 이날 경기에서도 페널티킥 2개와 상대 선수에게 주어졌어야 할 레드카드 2장을 이상할 정도로 VAR이 토트넘에게 불리하게 판독했다고 지적해 팬들 사이에 큰 논란이 일고 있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풋볼 매거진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토트넘은 앞에서 진행된 12라운드에서 각 경기에서 VAR 논란이 없었던 적이 거의 없습니다. 이날 경기 역시 전반 3분경 클루셉스키의 슛이 골대를 맞고 나오자 이걸 브레넌 존슨이 골문으로 cutback을 올린 것이 상대 수비수를 맞고 굴절되면서 반대쪽 포스트로 공이 흘러갑니다. 힐과 상대팀 선수가 치열하게 경합을 벌이는 가운데 상대 선수의 손에 볼이 맞고 힐이 얼굴에 타격을 입었지만 VAR은 이 상황을 체크하지 않았습니다. 전문가들은 이 행동이 페널티킥을 받을 만하다고 평가했습니다. 다른 상황에서는 쿨루세브스키가 페널티 박스 안에서 발을 밟히는 상황이 발생했으나 VAR은 이를 정확하게 판단하지 못했습니다. 토트넘이 애스턴 빌라를 압도하는 가운데 벤탄쿠르가 부상을 입고 호이비에르로 교체되면서 경기의 흐름이 바뀌었고 이로 인해 패스의 질과 속도가 떨어져 손흥민이 처음으로 오프사이드 상황을 만들었습니다.
경기 후 토트넘의 왼쪽 수비수 우도지는 심판의 이상한 판정에 대해 불만을 표시하며 로드리고가 최소한 경고나 심지어는 퇴장을 당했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결국 벤탄쿠르는 부상으로 경기장을 떠나고 호이비에르가 들어오면서 경기의 흐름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날 경기에서 벤탄쿠르는 비수마의 위치를 대체하며 뒤에서부터 공격을 구축하고 상위 라인과 수비 라인 모두에 질 좋은 패스를 배분하여 토트넘 팀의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벤탄쿠르가 빠지고 호이비에르가 들어오자 전방으로 나가는 패스의 질과 속도가 줄어들어 손흥민의 첫 오프사이드 상황을 만들었습니다. 일부 축구 전문가들은 아시아의 깡패 축구와 소림 축구가 우즈베키스탄과 중국을 대표한다면 EPL에는 애스턴 빌라가 있다고 말합니다. 그들은 경기의 흐름이 상대에게 넘어가는 것 같을 때 애스턴 빌라가 상대를 다치게 하고 교체를 강요하는 더러운 파울을 자주 저지른다고 설명합니다. 현명한 심판들은 이러한 상황에서 레드카드를 꺼내 애스턴 빌라의 플레이로부터 선수들을 보호해야 한다고 합니다. 캐시는 후반 39분 우도지에게 중한 파울을 저질러 노란 카드를 받았지만 많은 전문가들은 그것이 심각한 부상을 일으킬 수 있는 파울이라고 보고 캐시가 두 번째 노란 카드를 받고 퇴장당해야 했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심판은 애스턴 빌라에게 유리하게 판정한 것으로 보입니다. 상대팀 미드필더 카마라도 전반 37분 로셀소의 발목을 고의로 밟아 노란 카드를 받았습니다. 카마라의 표정을 본 많은 축구 전문가들은 그가 노란 카드를 받은 것에 불만을 표시하는 것 같지만 심판에게 심리적 압박을 가하고 카드를 꺼내지 못하게 하는 노련한 대응이라고 평가합니다. 후반 45분 카마라는 이번에는 포로의 발목을 가격해 파울을 선언받았습니다. 이 상황에서 많은 축구 팬들은 여기서도 노란 카드가 나와야 했다고 주장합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애스턴 빌라가 전반전에 토트넘에게 완전히 주도권을 내주자 그 흐름을 되찾기 위해 토트넘 선수들에게 파울을 저질렀다고 지적합니다. 특히 뒤에서 전방으로 공을 전달하거나 운반하는 선수들에게 집중적으로 파울을 하여 힐과 존슨의 패스가 손흥민에게 효과적으로 전달되지 못하게 했고 결과적으로 손흥민에게 더 많은 오프사이드 상황을 만들었다고 강조합니다. 이 분석을 들은 많은 축구 팬들은 EPL에서 소림 축구와 깡패 축구를 볼 줄은 꿈에도 몰랐다고 말하며 레드카드 2장과 페널티킥 2개를 심판진이 불지 않은 것을 보면 EPL이 토트넘을 무시하고 깔본다는 안제 감독의 과거 인터뷰가 맞는 것 같다고 말하며 포스테코글루도 콘테처럼 징계를 감안하고 강하게 말을 해야 할 필요가 있다고 주장해 또 다른 많은 팬들로부터 큰 공감을 얻었습니다.